안녕하세요. 오늘은 김치꼬쟁이를 해보려고 합니다. 어, 저희 명절 때 시어머니가 항상 해주셨던 음식 중에 하나가 김치꼬쟁이, 아, 돼지고기 김치꼬쟁이였거든요. 그래서 명절 때 저희 아이들이 굉장히 좋아했던 음식 중에 하나인데 오늘 같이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. 잘 보시고 따라해 보세요. 시작하겠습니다. 먼저 묵은지 반포기입니다. 굉장히 큰데요. 이 묵은지 반포기를 먼저 어, 물을 조금, 김치 국물을 좀 짜주셔야 돼요. 김치 국물을 짜내고 나면 안에 있는 내용물을 좀 털어내겠습니다. 이거랑 같이 하면 김치꼬쟁이 할 때 같이 엉겨붙어서 별로 안 좋더라고요. 그래서 어느 정도 털어내고 속에 있는 내용물을 어느 정도 털어내고 김치랑 돼지고기를 끼워 보겠습니다. 씻지는 마시고요. 씻어내면 여기 김치 묵은지에 맛있는 게 씻겨 나가니까 씻지는 마시고 이렇게 속에 있는 내용물을 이렇게 하나하나 보시고 털어내시면 됩니다. 이 속에 있는 내용물을 어느 정도 털어내시면 앞에 있는 부분 잘라내시고요. 잘라내셨으면 이거를 크기를, 김치 크기를 이 손마디 검지 정도 이렇게 자르시면 돼요. 썰어 놓은 김치에 밑간을 하겠습니다. 설탕, 미원, 조물조물 묻혀서 좀 재워두겠습니다. 김치 밑간이 다 끝났으면 고기를, 고기도 썰어서 어, 밑간을 하겠습니다. 고기 모양도 두께도 아까 김치 썰은 거하고 똑같은 사이즈로 하시면 됩니다. 이 고기는 어, 앞다리살로 준비했어요. 앞다리살이고 집에서 있는 후지나 또 목살, 삼겹살은 기름이 많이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기름을 좋아하시면 삼겹살을 하셔도 되고, 그게 좀 부담된다 이러면 앞다리살이나 목살, 전지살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. 썰어 보겠습니다. 이렇게 다 썰은 고기에 밑간을 해 보겠습니다. 생강가루, 마늘가루, 맛술, 참기름 섞어서 조물조물 재워두겠습니다. 이렇게 양념을 모두 섞어서 조물조물 묻힌 다음, 재워둔 다음에 김치랑 돼지고기랑 같이 꼬지에 끼워두면 됩니다. 잘 재워둔 고기랑 김치를 가지고 꼬지를, 꼬지에 끼워 보겠습니다. 먼저 김치를 먼저 돌돌 말아주세요. 이렇게 끼우시고 그 다음에 고기 하나, 대파 좋아하시면 사이사이에 대파 넣으셔도 돼요. 근데 저는 저희 시어머니가 하신 그 방법 그대로 하겠습니다. 마늘 좋아하시면 통마늘 그대로 같이 넣어서 꼬지랑 같이 넣으셔도 하셔도 되고요. 여기에 뭐 매운 고추나 꽈리고추 좋아하시면 그걸 같이 넣어서 꼬지에 넣으셔도 됩니다. 한 이 정도. 여기에 더 끼우셔도 되는데 하다 보면 이게 자꾸 바깥으로 나와서 적당한 양이 좋더라고요. 그냥 김치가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 사이사이 번갈아 가면서 고기, 김치 한 번, 고기 한 번.
명절 때 느끼한 그 기름 섞인 음식들이 많잖아요. 근데 이 김치 꼬쟁이 이걸 하면 개운하고 깔끔하고 식구들이 다른 전보다 이걸 먼저 먹더라고요. 한번 꼭 명절 때 한번 해보세요. 묵은지가 없으면 익은 김치 가지고 하셔도 돼요. 우리 아이가 명절에 그냥 김치랑 고기랑 볶으면 되는데 굳이 이렇게 왜 하냐고 그러는데, 아이들이 바라보는 시각하고 또 저희 시어머니나 제가 하는 건 또 다른 것 같아요. 힘들긴 한데 이렇게 해서 또 먹으니까 또 색다르더라고요. 그렇다고 뭐 가격이 많이 들어가는 것도 아니고 집에 있는 재료 가지고 하는 거라서. 근데 반응이 의외로 좋았어요. 이거 해놓으면 음, 저희 친정엄마하고 친정아버지 한번 해드리니까 굉장히 좋아하시더라고요. 다 끼워진 김치 꼬쟁이를 후라이팬에 넣어서 익혀 보겠습니다. 중간중간 고기가 익었는지 안 익었는지 뒤집어 주면서 확인해 보겠습니다. 고기를 썰으실 때 너무 도톰하게 썰으시면 이게 익는 시간이 있어서 김치가 탈, 많이 탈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김치를, 아, 고기를 너무 도, 크고 도톰하게 썰지 말고 조금 얇게 한 일 센티미터 정도 두께가 그렇게 써시면 될, 될 것 같습니다. 이제 고기가 다 익은 것 같아서 그릇에 담아 보겠습니다. 불을 끄고 돼지고기 김치 꼬쟁이가 완성이 됐습니다. 어, 저녁 밥 반찬으로 아니면 술안주로 좋은 이 돼지고기 김치 꼬쟁이를 가정에서 꼭 한번 해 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. 어, 이 음식 가지고 맛있는 저녁 되시고 행복하세요. 감사합니다.